해롱툰 해롱 구독! 뭐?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서 가만히 있자 선배는 목소리를 높여서 말했어요. 버스에 있던 여자애랑 무슨 사이냐고. 혹시 매일 보는 여자애 말하는 건가? 저 선배도 그 버스에 있었나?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 당장 대답해야 될 것 같았죠. 네? 걔랑 저랑 아무 사이도 아닌데요? 뭔 말이라도 했으면 이렇게 억울하지도 않았어요. 오늘 처음으로 있던 애 가지고 이렇게 불려가다니. 근데 왜 그렇게 친해 보여? 걔 내가 찍어놨으니까 한 번만 더 건들면 진짜 죽는다. 이 말을 하고 나서 저를 다굴했습니다. 맞으면서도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찍은 거랑 친해 보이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난 여기서 이렇게 맞고 있는 걸까? 여러 명이 절 다굴하니 무서워서 그냥 가만히 맞았습니다. 학교가 끝날 즈음엔 전 너덜너덜해진 상태였어요. 인생 참. 터벅터벅 정류장까지 갔고 소각장에서 다굴당했더니 온몸은 시꺼멓게 물들었었죠. 버스에 타자 여자애가 보였어요. 눈이 마주쳤습니다. 저는 시선을 바로 돌렸죠. 뒷좌석에 절 때렸던 선배들이 앉아있었거든요. 혹시나 눈 마주친 걸로 또 뭐라 하면 어쩌나 겁을 먹고 아예 등을 돌렸어요. 아, 이젠 스케치북이고 뭐고 그냥 다 두고 싶은 마음으로 창문을 봤을 때 너 왜 그래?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매일 마주쳤지만 한 번도 말을 한 적이 없던 애가 처음으로 제게 한 말이었죠. 여자애를 봤는데 표정이 심각해 보였어요. 그때 제 상태는 교복이 해져 있고 얼굴에 상처가 많았으니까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냥 무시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또 맞을까봐 두려웠거든요. 제가 아무 말 안 하자 여자애는 촉이 왔는지 뒷좌석에 있는 일진 선배들을 째려봤습니다. 전 가만히 있었고요. 집 정류장까지 숨막히는 공기가 흘렀고 정류장에 도착하자마자 재빠르게 내렸습니다. 심장이 쿵쿵 뛰어서 죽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뒤를 보자 저는 혼절할 뻔했죠. 여자애가 저를 따라 내렸습니다. 너 여기 아니잖아. 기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자애는 아랑곳하지 않고 제 집이 어디냐며 데려다 준다고 했어요. 어이가 없었죠. 보통은 반대로 하는데 여자애가 절 데려준다니. 됐다고 하는데도 끝까지 쫓아와서 저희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집에 도착하고 나서 여자애가 말했어요. 나랑 사귈래? 몸은 엉망진창이고 얼굴은 터진 상태인데 거기서 고백을 받으니 생각할 틈이 없었어요. 얼굴이 잔뜩 빨개지고 나서 뭐라 말할라 했는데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자애는 저번처럼 웃은 뒤 툭 치고 혼자 자기 집으로 갔어요. 집에 도착하고 가만히 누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일이 있었구나. 여자애랑 얼떨결에 사귀게 돼버렸고 일진 선배한텐 이제 어떻게 하나 걱정이 앞섰어요.
그리고 다음날 버스에선 여자애랑 같이 앉아서 갔고 뒤통수가 뚫리는 기분이었어요. 학교 끝나고 예상했지만 또 불려 나갔습니다. 내 말이 말 같지 않냐는 등 절 어제보다 더 때리는데 이상하게 그때 맞는 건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요. 그냥 웃음이 나왔어요. 여자애 때문에 절 때리는 모습이 웃기더라고요. 어제까지만 해도 정말 무섭던 선배가 이제 그냥 찌질해 보였습니다. 선배, 저 때리셔도 돼요? 웃으며 말했어요. 지금 이 상황이 얼마나 우스운지 주변 선배들도 말리더라고요. 이쯤 하면 된 것 같다고, 우리가 더 우습다고. 그 말을 듣고 나서야 때리는 걸 멈추고 선배는 씩씩거리며 돌아갔습니다. 그 뒤로 전 불려가지 않았고 여자애는 제 여자친구가 되었습니다.